저기 코 자. 이제 피곤해. 새벽부터 날 쫄쫄쫄 따라다녀. 어이구 이뻐 이뻐. 어이구 우리 또기 기특해. 어이구 기특해. 어이구 기특해. 따뜻한 데 들어가 자. 어이구 편안하게 누웠어요. 그게 넓지? 편히 자. 아이 귀여워. 형아는 코 자지? 졸린데 잠도 못 자고. 코 자. 어이구 코 자. 코 자. 둘이서 남매 아니랄까봐 그러게 둘이 끼리고 자고 있었어. 여기 짜그라뜨고. 어? 둘이서. 둘이서 남매 아니랄까봐. 점순이 왕따 시키고. 왜 낮잠 자다 말고 또 나왔어? 자, 나 저기 그라운드 체리 밑에다 심어야 돼. 들어가 자. 따라다니지 말고. 응? 좀 자. 낮잠 시간이잖아. 자요. 하품하면서 뭘 따라오려고 그래. 둘이서 누워서 딩글딩글해. 또 찾아왔어. 어? 아이고 부유부유. 아이고 쟤는 또 딩글딩글해. 이렇게 차, 나만 찾아. 풀 봐라. 어저께 풀 맸는데 또 나왔어. 또. 풀이 장난 아니야. 여기는 아무도 없나? 그만 좀 쫓아다녀. 낮잠 자는 시간에. 항상 범인은 너야. 거기 파는 새끼, 거기 스크래치 하는 애는 너야, 너. 증거 있잖아, 다. 그치? 나만 쫄쫄쫄 따다니면서. 그럼 가만히 앉아있어. 싸우지 말고. 그럼 가만히 앉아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